인사 나누시죠.
네.
반갑습니다. 최평국 회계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훈 변호사입니다.
오랜만이네요, 변호사님.
네, 오랜만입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저희들을 안내해 주실 겁니까?
변호사님.
법률의 세계로.
네네. 오늘은 이제 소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스타트업에서 업무를 잘 하고 계시다가 어느 날 법원에서 어떤 우편이 날아온다. 그런데 그 우편의 내용이 소장이라는 내용으로
헐.
상대방이 우리에게 어떤 소송을 청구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너무 가슴이 철컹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laughs> 저도 저의 작은 경험담이지만 민사 소송인데 이마에 두꺼운 이만한 두꺼운 뭘 받아봤어요. <laughs> 이렇게.
피고로 온 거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예. 그래서 되게 처음에는 되게 많이 놀라요. 이게 뭐지?
네.
나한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나. 어찌됐건 스타트업이 사업을 하다가 갑자기 뭐 우리 사무실이나 대표이사의 집에 엄청난 분량의 문서와 함께 뭐 소장이 날라온다면 어떻게 뭘 대응하고 뭘 인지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될지 사실 되게 막막할 거예요.
네.
변호사님을 찾아가야겠죠? 그러면 오늘은 이제 스타트업이 소송에 노출됐을 때 대응하는 방법, 절차 등에 대해서 박정훈 변호사님이 설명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소장을 받으시면은 그 소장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요. 그럼 이 지금 원고가 어떠한 근거로 우리에게 소송을 제기하는지에 대해서 꼼꼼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를 들면은 우리와 원고와 어떤 용역계약을 체결했는데 피고인 우리가 용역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해서 원고에게, 그러니까 소송을 제기한 사람 또는 회사에게 손해가 발생하였다라고 하면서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예를 들면은 원고는 또 주주, 피고 우리와 같은 주주인데 주주 간의 어떤 분쟁이 발생했다. 수익 분배나 또는 이제 비용 지출에 대해서 어떤 분쟁이 발생한 경우에도 당사자 사이에 해결이 안 되면은 결국에는 이 소송 절차로 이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소장을 받으시면은 원칙적으로는 30일 이내에 법원에 답변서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이제 우리 민사소송법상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답변서를 제출하기에 앞서 우리가 지금 이 분쟁에 있어서 어떠한 증거를 가지고 계신지를 먼저 또 살펴보셔야 됩니다. 증거라고 함은 우리가 이때까지 중요하게 말씀드려왔던 어떤 계약서들 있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면은 물품 공급 계약서 또는 용역 계약서, 또 주주간 분쟁의 경우에는 주주간 계약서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계약서들을 체결하시고 난 다음에 좀 알 수 없는 곳으로 좀 어디 보내지 마시고 잘 보관을 해 두셨다가 나중에 이 계약을 체결한 당사자와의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그 계약서를 다시 꺼내 들고 이 계약서와 지금 원고가 청구하고 있는 이 내용이 맞는 것인지, 누구 말이 더 타당한 것인지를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처분문서라고 하는데요. 이 처분문서인 계약서를 잘 살펴보시고 우리가 실제로 이행한 것과 어떤 것이 다른지, 또 어떠한 것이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조항이 있는지를 잘 검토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런데요, 변호사님, 갑자기 제가 궁금한 생각이 드는데 보통 그 계약서에 분쟁이 되는 계약 관계를 확인한 그 문서 안에는 보통 되게 그 내용들이 러프하지 않아요?
네. 예.
그러니까 뭐 되게 내용이 축약돼 있다거나 뭐 우리 분쟁의 쟁점이 되는 사항은 없다거나 되게 좀 계약서가 의뢰 좋은 게 좋은 거니까 형식적으로 중요한 뭔가 계약 절차나 금액에 대한 정보는 있지만 분쟁이 일어났을 때 잘잘못과 귀책 사유를 따지는 디테일한 조항들이 별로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최초의 분쟁이 발생하기 전 단계에서 계약을 체결하실 때부터 될 수 있으면은 세부적으로 자세히 뭔가 계약 관계를 규정하시는 것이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왜냐하면은 이 소송이 제기됐다는 것은 분쟁이 이미 현실화된 다음 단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계약서 자체에 좀 세부적인 분쟁 해결의 내용들이 있다면은 소송을 제기하기에 앞서서 이 당사자 사이의 어떤 합의나 협의에 따라서 소송까지 이르지 않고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계약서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계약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적인 내용에 있어서 어떤 생각이 다르다면은 계약서를 해석함으로써 어떤 분쟁을 해결하실 수 있고요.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계약서에 내용이 없다라고 하면은 일반법인 민법이나 상법에 따라서 해석을 하셔야 되고, 그 해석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사실 확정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계약서에 따라서 피고인 우리가 실제로 이행을 하였던 내용이나 이러한 사실 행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물품을 제공을 했다면은 언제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물품을 원고에게 제공을 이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계약서상의 어떤 이행해야 될 할 일들을 다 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단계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계약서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우리가 언제 이행했는지에 대해서 쟁점이 된다면은 우리가 그 물품을 제공한 다음에 원고에게 보낸 뭐 이메일이라든지 카카오톡 메시지라든지 또는 문자 또는 이제 전화 통화를 한 녹취 파일이나 녹취록 등을 통해서 우리의 이행이 다 되었다라는 것을 좀 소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아까 서두에 다시 말씀하신 것처럼 소장을 받은 다음에 한 달 이내, 30일이라고 하셨나요?
네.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한 다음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은 피고가 답변서를 제출하고 나면은 원고가 그것을 또 받아볼 것이고, 법원에서는 변론기일을 지정합니다. 변론기일이라고 하면 이제 법정에서 원고, 피고 또는 당사자 또는 이제 대리인이 나와서 사건을 사실관계 쟁점을 정리하고 재판부와 같이 어떤 이제 서면 공방을 한 다음에 구두로 어떤 주장을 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변론기일이 보통은 이제 쟁점이 간단한 경우에는 이제 뭐 2번 또는 3번 정도의 변론기일이 있을 수 있고요. 쟁점이 복잡하면은 이보다 더 많은 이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몇 번의 변론기일과 변론기일에 앞서 준비서면, 증거와 주장을 담은 준비서면을 제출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판결이 나게 됩니다.
그 변론기일의 텀은 얼마나 될까요?
네, 보통은 이제 첫 번째 변론기일이 있은 다음에 한 달 또는 2달 이후에 또 다음 변론기일이 잡히고요. 원고와 피고 쌍방이 더 이상 이제 주장할 내용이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변론 종결을 해서 이로부터 한 달 또는 2달 이후에 판결 선고기일이 지정이 되고 판결이 선고됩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 소송에 노출된 스타트업이 잘 방어를 하고 싶다. 내가 사실 뭐 돈도 없고 스타트업이 예산도 적은데 뭔가 소송까지 리스크가 노출되면 되게 좀 심각한 부분이거든요.
네.
더구나 이제 투자를 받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투자자가 소송에 노출된 회사에 대해서 당연히 후속 투자를 꺼려하고 그 분쟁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다른 지원을 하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스타트업과 그 대표는 되게 신속하게 그 쟁점 사항을 마무리하고 싶어 하는데, 되도록이면 피해가 안 가면서 실질적으로 소송에서 뭔가 대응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뭐 팁들이 좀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피고의 입장에서는 원고가 제출한 소장 내용을 보시고 이 내용이 타당한지 아닌지를 검토를 해보셔야 됩니다.
네.
물론 법률적인 자문을 받아보시고 또 회사 내부에서도 판단을 해보시고요. 만약에 원고의 주장이 타당하다고 판단이 되면은 뭐 빨리 뭔가 이행을 하시거나 또는 조정을 통해서 해결하시면은 신속하게 빠른 시간 안에 사건을 해결하실 수 있고요. 그런데 만약에 원고의 주장 자체가 부당하다라고 판단이 되시면은 이에 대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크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적인 사항 그리고 법리적인 사항이 있는데요. 사실적인 사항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계약서 내용이나 실제로 어떻게 이행을 했는지에 대한 사실 확정의 문제인데요. 사실 확정의 문제에 있어서는 원고가 주장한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 하면은 어떤 면에서 사실과 다른지에 대해서 이 이제 서면으로 작성을 하시면서 거기에 상응하는 우리의 증거를 첨부하셔서 법원에 제출하시면 되고요. 법리적인 사항에 있어서는 이제 뭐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든 또는 내부적으로 검토를 하셔가지고 원고의 주장 자체가 법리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좀 주장을 하시고 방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은 판단을 하는 사람은 원고도 아니고 피고도 아닌 이제 법원의 판사님들인데요. 이 재판부를 설득시키는 과정이 소송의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판단 사항들이 사실 원고에 주장하는 바와 맞다, 이걸 따져볼 필요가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되고 쟁점 사항이 노출이 되면 이거를 이제 법리적으로 해석할 때 우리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석과 적용이 가능한 부분에 대한 분석과 검토가 필요하다.
네, 맞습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려면 변호사님이 있어야겠는데요.
뭐 아무래도 도움을 받으시면은 좀 더 효율적이고 잘 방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혹시 뭐 최근에 기억에 남는 스타트업 뭐 소송 대응 사건이 있으신가요?
일단 피고로 이제 대응을 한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의뢰인인 피고는 그 원고 회사의 직원이었습니다. 그 직원이 퇴사를 하면서 원고와 동종의 업종을 이제 개업을 해서 사업을 시작하셨는데요. 당시 피고가 이제 원고 회사의 직원으로 있을 당시에 퇴사를 하더라도 2년간은 동종 영업을 하지 않는다라는 근로계약을 이제 작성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동종의 영업을 시작하셨는데요. 이때 원고가 그 계약서에 나와 있던 위약금 규정이 있었는데 그 1억의 위약금을 지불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그 근거 규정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피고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 그리고 영업금지 가처분을 신청을 하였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피고 입장에서는 막상 이제 사업을 시작하신 지도 얼마 안 되셨고 1억이라는 이제 거액의 소송을 당하셔서 매우 당황하셨는데요. 일단 저를 찾아오셔서 상담을 하셨습니다. 제가 그 계약의 내용과 지금 피고가 하고 있는 업종 그리고 피고가 일을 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니까 결국에는 원고의 영업비밀을 침해해서 사업을 시작하셨던 것이 아니고, 그리고 피고가 실제로 직원으로서 일했던 기간과 업무에 비추어 무조건적으로 피고가 사업을 하지 못하도록 막는 그 계약 규정 자체가 무효의 소지가 있다고 판단되어서 법원에 이를 법리적으로 잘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로써 영업금지 가처분도 기각되었고 손해배상 청구도 앞서 영업금지 가처분이 기각된 것을 근거로 해서 원고 소취하는 것으로 조정이 원활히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변호사님이 잘해서 이겼다 이거네요.
네, 아무래도 이 사례는 이제 <laughs> 네.
<laughs> 왜 이렇게 셀프로 본인을 네.
사실 확정 자체도 잘 되었고 법리적으로도 잘 대응이 된 사례였기 때문에 지금 피고분도 그 사업을 잘 하고 계십니다.
그럼 이제 계약을 함에 있어서 사실 이제 법리적으로 무효가 되는 요건들이 양 당사자 간 합의가 됐다고 하더라도 그게 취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법리적 원칙적으로는 이제 당사자 사이에 체결된 약정은 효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뭐 민법상으로도 사회상규에 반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무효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사기나 착오, 강박 이런 경우에는 계약 취소 사유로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을 새로 시작하시는 어떤 대표님들이 기존의 계약 때문에 이 신설 사업을 함에 있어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사전에 자문이나 검토는 필요하겠네요.
네네. 예, 맞습니다.
네.
이 분쟁 자체도 만약에 사전에 어떻게 사업을 운영하시는 게 바람직한지 또는 이제 적법한지에 대해서 먼저 상담을 받으셨다면 아무래도 이후에 단계에서 좀 소송을 당하신 이후에도 대응을 좀 더 잘 하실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박정훈 변호사님의 얘기 잘 들었습니다. 이제 소송을 잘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타트업들이.
네. 네.
네. 저희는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